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이제 김장때가 되었죠. 이제 김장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김장을 하려면 먼저 육수를 끓여야 되겠죠. 어떻게 맛있는 육수를 끓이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김장을 시작하려고 육수를 끓이니까요. 첫째 육수 끓이고, 그 다음 또 양념 만들고, 또 김치 소금 뭐 들어가고, 또 김치 담가 하는 영상을 제가 차례차례로 시리즈로 올릴게요. 자세히 봐주세요. 제가 그래도요, 김치 맛있게 담는다고 소문났었거든요. 젊을 때부터. 자, 뭐가 들어가면 제가 이제 재료를 한 가지씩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무예요. 무 중간 거 한 개, 또 양파 3개, 또 요거는 팥뿌리예요. 팥뿌리, 팥 다듬고 뿌리 나오는 거 제가 모아서 냉동실에 올려놨던 건데 오늘 다 꺼내왔어요. 팥뿌리 여기 들어가면 육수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멸치가 300g. 그리고 또 새우, 보리새우예요. 그냥 반찬에 먹는 새우 아니고 육수 전용이거든요. 보리새우고, 요거는 다시마고요. 요거는 홍게거든요. 이 육수 끓일 때 게를 넣으면 너무 맛있어요. 게 넣고 안 해보셨죠? 이 육수 뺄 때 게를 이용해 보세요. 너무너무 육수가 맛있답니다. 작년에는 미처 준비를 못해서 못 넣었는데 원래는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순서가 다 달라요. 자, 지금부터 좀 뭐가 먼저 들어가고 뭐가 나중 들어가는지 제가 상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거 무부터 넣을게요. 무부터 넣어주고요. 그 다음 또 뭐를 넣냐면 요거 양파하고 팥뿌리하고 요 야채들을 먼저 넣어서 끓여줘야 돼요. 자, 이 야채들을 넣고 한 10분간 끓여줍니다. 10분간 끓여주고 그 다음 또 이 게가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야채부터 넣고 이제 한 10분간 더 끓이겠습니다. 자, 뚜껑을 닫아주고 지금부터 10분 후에 또 게를 넣을게요. 요거는 뭐냐면 찹쌀죽.
찹쌀 1인분 반이에요. 제가 15포기를 할 거거든요. 15포기에는 찹쌀죽을 1인분 반을 끓이면 돼요. 찹쌀이 있으면 찹쌀로 해주시고, 혹시 찹쌀이 없으면 그냥 백미 쌀로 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저는 집에 찹쌀이 있어서 이렇게 찹쌀을 1인분 반을 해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야채 넣은 육수가 끓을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야채 넣고 이제 10분간 끓였거든요. 아, 야채만 끓여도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뭘 넣냐면요. 죽도 지금 잘 끓고 있어요. 죽은 다 도합 합쳐서 한 30분, 25분에서 30분 정도 끓여주면 돼요. 자, 야채를 10분간 끓였는데 이제 게를 넣어줍니다. 게가 5마리인데요. 이게 5마리, 왜 5마리를 했냐면 육수 핑계대고 게를 좀 먹으려고요. 이렇게 해서 삶아갖고 4마리는 좀 건져서 먹고, 한 마리는 육수에 그냥 우려낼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요, 게도 먹고 또 게 삶은 물이 빠지니까 육수도 맛있어지고 이거 양득이에요. 자, 김장하면서 좀 힘드는데 영양 보충 좀 하면 좋겠죠? 그래서 어저께 이거 우리 남편이 강구항까지 가서 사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또 20분을 더 끓여줍니다. 20분을 더 끓여준 다음에 게 4마리는 건져내서 먹을 거고요. 한 마리는 그냥 육수에 담가 놓고 다음에 또 게 건진 다음에 또 다른 재료들을 넣어줄 겁니다. 자, 지금부터 또 20분을 더 끓여줄게요. 찹쌀죽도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센 불에서 한 소끔 끓여갖고 불 중간불로 낮춰서 한 20분 정도 뜸들였더니 다 됐어요. 자, 이제 게를 넣은 지 20분 됐거든요. 이제 게를 건져낼게요. 맛있는 게도 먹고 또 김장 육수도 맛있게 하고, 제가 5마리를 넣었다 그랬잖아요. 자, 4마리는 건져서 먹을 거예요.
아이고, 맛있겠다. 먹음직스럽네. 자, 네 마리 다 꺼냈고요. 네 마리는 꺼내서 먹어줄 거고, 자, 한 마리는 육수물에 그냥 담가 놓을게요. 이제 멸치, 새우, 다시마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고 이제 10분만간만 더 끓여주면 돼요. 멸치를 넣고 너무 오래 끓이면 멸치에서 떫은 맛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멸치 넣은 다음에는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요. 멸치 넣고는 10분만 더 끓여주면 돼요. 자, 야채 넣고 제일 처음 야채를 먼저 넣었거든요. 야채 먼저 넣어서 10분간 끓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게를 넣고요. 게를 넣어서 20분간 더 끓였고, 이렇게 게를 건지고 난 다음에 이제 멸치, 새우, 다시마를 같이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제 10분만 더 끓여주면 맛있는 육수가 완성이 됩니다. 다 끓으면 또 좀 볼게요. 한 10분간만 기다릴게요. 자, 멸치 들어가고 이제 10분을 더 끓였거든요. 너무 멸치, 새우 넣고 난 뒤에 너무 오래 끓이면 좀 뜰쩍지그리한 맛이 나서 상큼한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10분 정도만 끓여주고 불을 꺼줍니다. 아이고, 잘 끓고 있죠. 불을 좀 꺼주고, 이렇게 불을 끄고 그냥 뚜껑을 덮어 놓으면 또 더 우러나요. 자, 한번 볼게요. 아이고, 색깔 이쁘죠? 아이고, 멋집니다. 이렇게 맛있는 육수가 완성이 되었어요. 아, 색깔도 이쁘죠? 맛을 좀 볼게요. 아우, 너무 진하고 맛있다. 아이고, 희한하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뚜껑을 덮어놔요. 덮어놓으면 식을 때까지 그냥 놔둬버려요. 놔두면은 이 안에서 지가 또 이거 멸치랑 새우랑 덜 빠지는 그 육수들이 다 빠지거든요. 저는 이거 육수 낼 때 과일은 안 넣어요. 과일은 삶으면 좀 이상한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과일은 넣지 말고 과일은 생걸로 갈아 넣고 그냥 야채와 멸치, 새우, 게만 넣고 이렇게 해줍니다. 아, 참 시끄럽네. 또 동네 산불 예방하라고 지금 동네에서 방송을 하고 있네요. 자, 육수 끓이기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는 육수 내서 김치도 맛있게 합시다. 감사합니다.